시작하죠. 무릉 뛰러 왔고요. 뭐야, 통달에서 일 위 찍은 것 같네요. 네, 영웅의 장갑을 받았다. 자, 출발해봅시다. Let's go. 자, 달려봅시다. 뭐 저는 어차피 그동안도 계속 배면 해온 사람이에요. 딱 이렇게 잡고 넘어가고, 고 족자봉 사라졌으니까 이동. 일단 빠르게 잘 달려봅시다. 이동, 이동. 현명숙님 안녕하세요. 하이요. 이동. <laughs> 사십 분까지 스킵. 그러니까요. 아우 진짜 이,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것도 저도 참 어지럽긴 해요. 시간 타이밍 빡빡하게 재가지고 잡고 이동 잡고 이동. 어우 이 짓거리도 진짜. 어휴, 대충 한 십일 분 이십 초쯤에 이제 바로 그렇게 시작할 수 있는 거 넣어줘야 합니다. 네네네네. 구, 구. 자, 인펜트리 깔고 구 점 삼. 어이, 축하드립니다. 십칠 흑 강력합니다. 훌륭해요. 스펙 장난 아니신데요. 아, 하드림보는 어떻게 깼어요? 아직 하고 계신가? <laughs> 화이팅 화이팅입니다. 이 칼도 안 나셨던가? 아무튼. 그리고 지금 따라 오케이 좋아요. 이거 약간 미리 눌러야 되네요. 족자봉 사라질 때 누르면 되네. 어, 이제 닥제 약간 타이밍이 좀 바뀐 것 같은데 무릉할 때 아마 족자봉 사라질 때 딱 눌러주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좋아 좋아. 타이밍을 좀 익혀가고 있어. <laughs> 좋았어. 차근차근 등반해 봅시다. 쿨 쭉 돌리고. 하드림보 엘리오스 채취코라고. 어, 축하드립니다. 에오스로 입후했습니다. 에오스에서 하든카리까지. 어, 축하드립니다. 진짜 훌륭하게 강력해지셨네요. 이 칼까지 또 화이팅 화이팅이에요. 사라지고. 예, 좋아요. 타이밍 좋아. 이렇게 하니까 괜찮네. 화이팅. 진짜 강력하십니다. 이, 일. 훌륭해요. 고 그다음에 등반 등반 등반. 오케이, 잡고 쿨 돌리고 갑시다. 삼, 이, 일 넘어가고 그다음에 아 잠깐만, 너무 일찍 눌렀어. 실수했어. 에잇. 어쩔 수 없지. 뭘 긴장하고 있어. 음, 족자봉 사라질 때 눌러야 되는데. 삼, 이, 일. 뭐 심각한 실수까지는 아닙니다.
뱀의 베러캐로는 어떤가요? 유틸리티는 좋아요. 안정성. 그러니까 본인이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안정성을 많이 추구하면 좋은 건 맞는데 그게 아니라면 좀 애매합니다. 딜이 센 건 아니거든요. 파워적인 부분에서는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기는 해요. 현재 단계에서는요. 뭐 일월 달에 뭐 어떤 벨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당장의 지표상으로는 파워가 약한 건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뭐 그건 팔 점 팔 챌린지 이런 걸로 비교는 다 했잖아요. 그리고 뭐 마코 받았다 해도 전반적으로 다들 딜 상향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보면 그렇다는 거죠. 신창 팔라분들이 이제 팔라딘도 너프를 <laughs> 그래요? 그 정도의 얘기가 되고 있나요? 어, 그것까진 잘 모르겠네요. 음. 쿨 살짝 기다렸다가 한번 등반 쭉 이어가 봅시다. 팔라딘도 뭐 많이 강해졌으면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. 독자봉 사라질 때 오케이. 어 뭐야. 야, 타이밍을 조금 잘못 맞췄나 보네. 음, 쿵 소리 함께 싹 깔았어야 되는데 실수했구나. 영향랑 환산 비슷한 아대보다 수로 점수가 잘 나와서 뭐 전반적으로 이번 마코가 준 영향력이 컸다라고 보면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마코로 얻어지는 파워가 꽤나 있었다고 보는 게 맞겠죠. 그런 부분에서 마코의 힘은 대단했다. <laughs> 뭐 계속 여러 가지는 바뀐다고 보면 되긴 합니다. 펜트리? 오케이. 오케이. 솔직히 팔라보다 밑에 있는 퓨디 다 상향해서 <laughs> 팔라 위에 있게 하고 싶어요. <laughs> 그럴 수도 있긴 하죠. 음. 오라도 켜고. 리디니 안녕하세요. 아이 진짜 타이밍 봐라. 뭐 여러가지로 어떻게 될 겁니다. 그냥 그런 것들은. <laughs> 꿈에서 뱀의 할아버지가 이노, 이노, <laughs> 이노시스 놀리지 마십시오. 네. <laughs> 이노시스 놀려서 뭘 얻습니까? 그런 부분에서. 이거 잡고 그다음에 하나 더 잡고 등반하고. 어, 뭐 그건 메이플이 잘 하겠죠. 뭐 시너지 직업이랑 이런 것들에 대한 위치 조절은 메이플이 잘 할 거라 생각은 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그렇게 하는 게 맞으니까요. 그래서 <laughs> 즐거움, 뭐 황배, 황배, 황배 막 그런 게 사실 또 쉽지도 않기도 하고, 그러니까 뱀에도 태직업이다 보니까 안정성적인 메리트가 워낙 커서 그런 것들이 좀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은 해야겠죠.
<laughs> 디렉터님 패치 방향이 <laughs> 공개 내벤저 부캐, 부부캐 팔라딘 모르죠 그건. 일단 뭐 일월달 패치도 봐야 될 것입니다. 분명히 추가적으로 변할 수 있는 것들이 꽤나 있어요. 아직 벌써부터 단언하기엔 좀 이르다고 봐야겠습니다. 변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결국에는 성능 찾다가 그러니까요. 저도 그래서 배메 그냥 하잖아요. 아니 뭐 배메가 전 좋아서 하는 사람이고 뭐 딜이 어쩌고 저쩌고 <laughs> 할 때는 별로 관심 없던 사람이기도 하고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맞아요. 당연하게도 맞습니다. 음... <laughs> 최종 뭐 좀 아쉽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계속 최종됨에 대한 변화를 줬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. 그런 것들이 다 그냥 뭔가 의도하는 바가 있었다가 맞겠죠. 그런 부분에서. 음. 하고 사라지는 거 확인해서 이렇게 잡고 인펜을 써서 한 번은 잡아주면 되겠다. 오케이. 요즘 너무 강해서 불둑도, 불룩도 잘 잡아놔요. 좋습니다. 아무튼 계속 그렇게 하고 <laughs> 불룩이요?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죠 그래도. 자, 오케이. 킹바로 잘 잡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쭉 또 달려봅시다. 삼, 이, 일 넘어가고 <laughs> 최종대 이십 번 좋죠 뭐. 그러면 일이 오르면 좋기는 합니다라는 부분에서 <laughs> 기운 캐기 좋아요. 그것도 중요하죠. 저는 근데 지금 딜보다는요 저게 필요하다 생각해요. 알터 개선. 알터를 자꾸 자유자재로 못 가는 게 훨씬 더 보스에서 발목을 붙잡습니다. 딜을 아무리 깡으로 올려도 결국 오리진 제대로 못 박는 상황이 나오면 그건 그거대로 어지러운 거긴 해요. 아씨, 실피 남았네. 짜증나게. 이게 어떻게 실피로 남냐 화나게. 다음에 네, 이렇게 해서 잡고 넘어가고 다음에 여기를 박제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이렇게 잡고 좀 멀리 나와가지고 불편하게 나왔네요. 하고 다음 층 스이미코솔로 잡고 이, 일 스이미코솔 킹바로 잡고 를 기다렸다가 다음 층 닥제 활용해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알터는 안 써도 되겠다. 이, 일 다음에 하고 에스입으로 무릉은 좀 그런 것들이 되게 좀 어렵긴 해요. 그러니까 그런 걸 활용할 수 있으면 다 좋기는 한데 예, 그것까지 이제 일일이 계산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왜냐면 저도 주에 한 번밖에 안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거를 체크하기, 아씨 방향이 안 돌아갔어. 좀 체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.
하나, 둘, 넘어가. 무엇보다 일단 지-, 배메는 결국 징표를 빨리 새기는 것도 관건이라 징표 새기기를 잘해야 돼요. 그게 쉽지 않다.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하는 방식 자체는 거의 비슷하고 다음 층까지 먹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알터 깔고. 아, 끝나버렸네. 아쉽게 됐고요. 아, 씨. 이건 좀 아픈데? 제일 변수는 킹 빻을 때 돌진이나 텔포 쓰는 거? 그거 당하면 제일 머리가 아픕니다. 항상 큰 변수는 그거예요. 그것만 안 당하면 되는데 그거 당해하는 순간 이제 머리가 아프죠. 아, 제발 좀 킹 빻을 때 텔포하지 말라고 썩을. 진짜 이게 제일 큰 변수예요. 그것 때문에 징표를 못 터트린 게 너무 머, 어, 몇, 음, 머리가 아픕니다. 네, 버프 스탑 알고리즘 생겼는데 무릉도 우리가 층 넘어가게 하는 보스가, 그러니까요. 그게 맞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. 그것도 좀 넣어줘가지고 편하게 해야 되는데. 까는이 아니어서 일요일 파이팅 좋습니다. 하고 랑 징표 활용해서 제발 무적 쓰지 마라. 무적 오케이. 안 썼고 나, 다행이고. 무릉이요? 차라리 버프 스탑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버프 스탑 되고 그다음에 몸 나올 때 쿨 저거 돌아가도록 하고 그게 훨씬 나아 보이긴 합니다. 하나, 둘, 셋 하고 무릉의 의미요? 그냥 저거 하는 거죠. 그 경쿠 좀 먹으려고. 경쿠 보고 하는 거예요. 경쿠 보고. 경쿠 안 먹고 싶으면 안 해도 됩니다. 안 해도 돼요. 그냥 저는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 그게 재밌으니까. 쿨 돌리고 갑시다. 여기 재밌어서 하는 거라 보면 되겠죠. 무릉 자체가. 이노센트라니요. 이노시스라니까요. 이노센트 주문서 이름이고. 도인이 안녕하세요. 왜 자꾸 서버 이름을 마음대로 바꾸는지. 자, 삼, 이, 일. 다음 층까지 알터 활용해서 치는 게 더 좋아 보이네요. 오케이, 됐고 이제 극딜 쭉 쓰면서 올라갑시다. 붕어빵도 써줄게요. 삼, 이, 일 넘어가고 일단은 넘어가고 리퍼를 먼저 깔았어야 되는데 살짝 실수. 리퍼 위치 진짜 개화나네. 보스가 오는 식으로 바꾸면 스택형 설치기 직업한 때도 당연하죠. <laughs> 계속 이 짜증나는 꼬락서니 안, 보, 안 봐도 된다는 게 큰 거예요. 풀 돌리고 갑시다. 그냥 안전하게 풀 돌리고 다음 층 알터 쓰고 삼, 이, 일 넘어가고 알터 깔고 리미코소를 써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풀 돌리고 갑시다. 알터를 알터를 쓰는 게 낫겠는걸. 이, 일 그 다음에 여기 알터 쓰고 <laughs> 네, 뭐 아무 전부 다 겁내면은 할 수 있는 게 없기는 해요. 오, 하필 겹치는 자리에 있었네 내가. 다음 층은 리퍼 오라로 패면서 올라가면 되겠다. 오케이. 알터는 안 써도 되겠고 알터는 아끼고 리퍼 오라 일 넘어가고 하나 하고 리퍼 오라. 다음 층 바로 패턴 갈기면 되고요. 빠르게 올라갑시다. 다시 몇몇 랭커들 <laughs> 할까요? 그런 거 생각도 해야 되고요. 여러가지 변수가 있기는 해요. 넘어가고 여기 알터 쓰는 게 맞고 다음 층까지 오라를 이어가주는 게 좋아 보여요. 이걸로 하고 알터는 안 쓰고 평딜로 잡아줍시다. 다크 전환 해주고 인펜, 인빠, 오케이. 풀 돌리고 갑시다. 다음 층 알터 써야 되고 아, 삼, 이, 일 알터 깔고 여기 평딜로 해서 다음 층 이제 극딜 쓰면서 등반해야 되고요. 얘 가만히 있으면 좋겠다, 그쵸? 인빠, 오케이. 풀대기 풀 기다리고 다음 층은 알터 없이 칠십오 층에서 알터 씁시다. 이, 일 넘어가고 하나, 둘, 리퍼 버프 다 올리고 패턴 잘 피해줘야 돼요.
아, 도망가지마, 썩을. 하고 모라스 몸팔. <laughs> 뭐 몸파뿐만 아니라 저기에서도 나오죠. 넘어가야 돼. 하고 이게 bind 걸어서 빨리 패 잡아야 합니다. 오케이, 컷. 풀 돌리고 넘어가고요. 사, 삼, 이, 일. 예전에 그 모라스 일 퀘에도 있었어요. 지금이 안 하게 됐지만. 아이씨, 킹박 쓰는데 자꾸 돌진하고 있어. 텔포하고 짜증나게. 아, 진짜 오늘따라 다 나가네. 진짜 미쳐버리겠네. 오늘 킹빠만 세 번 빗나갔나? 모르겠다 진짜. 어, 잡았고. 음, 진짜 돌진하고 텔포하기. <laughs> 아니, 제가 하는 거랑 저기가 하는 거랑 다르니까 그렇죠. 리퍼오라 하고 킹빠. 알터요? 제가 재설치만 됐으면 말 안 한다니까요? 재설치만 됐으면 이 정도까지 얘기 안 하죠. 재설치가 안 되고 위치 잡는 것 때문에 미쳐버리는 거고 그냥. 알터 기믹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 아하씨, 무적을 못 썼다. 어차피 무적 쓸 때 많지 않아서 여기서 쓰는 게 나은데. 일로와. 어이씨, 오케이 됐어. 그래도 잡았어. 쿨 타임 기다리고 갑시다. 사, 삼, 이, 일 넘어가고. 아하, 가만히 계세요 좀. 저기요? 해도는 본인의 해도 직업이면 되는데 해도 직업이 아니면은 의미 없다고 보면 됩니다. 갈 건 없는데. 리퍼 넘어가고 알터 아낍시다. 쓸 데가 좀 더 있으니까.
빨리 잡으면 다음 층까지 쓰는 게 베스트인데 다음 층까지 될 것 같아. 넘어갑시다. 알터 여기선 써주고. 제발 서버렉터 오래 가주세요. 오케이. 얘 좀 가만히 있으면 좋겠다. 그쵸? 옛날보단 피불범이 늘어서 그나마 낫네. 풀 기다립시다. 아, 삼, 이, 일 넘어가고 알터를 쓰는 게 맞아요. 얌마 어디가? 무릉은 보면 볼수록 하기 싫은 컨텐츠입니다. 보스가 의미 없이 이상한 데로 튀기나 왜일까요? 차라리 다른 허수아비나 둘 것이지 사람 피곤하게 만들어놨다 봐야겠죠. 리퍼 오라. 좀 눌려라. 나 자꾸 씹혀. 넘어갑시다. 음, 알터 쓰는 게 낫겠다. 어디가 너도 모두가 세렌 링커만. <laughs> 예. 아, 세렌처럼? 그렇죠. 거슬리는 패턴들이 많이 있죠. 맞습니다. 끔찍해요, 끔찍해. 음, 극딜이 없네? 어디 보자. 알터는 있는 채로 패긴 패야 될 거고, 텀이 진짜 세긴 하니까 알터 위치만 잘 잡으면 되거든요. 알터만. 삼, 이, 일 넘어가고 알터를 어디서 깔아야 될까? 친구 하차! 생각보다 피는 쫙 깎이긴 할 거예요. 너무 없이 팼나? 미리 있는 채로 패는 게 나았었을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차이는 없었겠다. 일단은 어찌저찌 될 것 같기는 해요. 얘 좀 이쪽으로 오면 좋겠다. 그죠? 넘어갑시다. 여기는 이렇게 패면 어떻게 될 것 같고 일 좀 모아갈 수 있으면 저기까지 되겠죠. 넘어가서 합시다. 딜 좀 더 이어갈 수 있어요. 알터 깔고 딜 잘 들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음, 어비셜이 조금 더 오래 갔으면 좋았을지도. 가만히 좀 있어라. 정신없네. 오케이. 오라 리퍼까지 돌리면 어떻게 될 것 같네요. 음. 이, 일 넘어가고, 어차피 이제 여기서 모든 딜을 다 해줘야 되긴 합니다. 얘도 뭐 때리는데 어렵진 않겠군요. 알터 더 깔아주는 게 맞겠어요. 알터까지 박아주고, 리퍼랑 오라 준비된 데 써주고, 딜 다 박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펜, 아, 어. 오케이, 컷. 근데 뭐 팔십구 층 하려면 좀 더, 어, 빌드를 더 잘 짜거나 해야 되는데, 근데 보약이 좀 빠져가지고 아마 힘들 것 같죠. 뭐 다음 주에 하게 된다면은 여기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데미안에 대한 빌드를 조금 더 깔끔하게 짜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구십 못해요. <laughs> 그거 못해요. 템 몇 개 더 맞춰야 됩니다. 이 스펙으로는 뭐 시드링 극한 빌드 하면 못하진 않을 것 같은데 별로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네요. 자, 그래서 팔십팔 층 성공했습니다. 네, 네, 뭐 누적 데미지는 당연히 다크라이팅이 다 해먹죠. 제 딜 구조상 평딜을 많이 하니까. 오렙 시드링? 오렙이어도 힘들다고 보고 있어요. 오렙만으로는 안 되고 일단은 좀 제가 맞춰야 될 부위가 많은데 전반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좀 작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릉 기록 팔십팔 층 뽑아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찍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